어, 간략하게 소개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기능 소개를 드리고 어, 데모를 통해서 어떤 제품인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앱솔루트라는 그 제작사는 어, 우선 천구백구십삼 년 창립을 해서 지금까지 그런 보안 솔루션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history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협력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엠 쪽이나 reseller, 그다음에 distributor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협력사를 가지고 글로벌에서 비즈니스를 이어나가고 있는 회사고요. 어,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떠보시는 거는 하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 저희가 이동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바일 device 기기들입니다. 현재 그 데스크탑은 많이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 하나라도 모바일 기기를 안 가지고 계신 분은 아마 한 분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점점 패러다임이 모바일 쪽으로 가고 있고 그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과 device 기기들 관련 모든 부분들이 그 모바일 환경에 적합하도록 어, 이어나가도록 되고 있고요. 그거에 발맞춰서 이 제품도 어, 모바일 device를 기반으로 한 그런 제품들을 어, 제어할 수 있고 어, 보안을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어, Computrace라는 제품은 하나의 솔루션을 통해서 다양한 플로, 플랫폼의 모바일 device를 관리하고 어, 도난이나 분실 시에 사고로부터 데이터와 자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업용 모바일 device 관리 솔루션입니다. 어, 아이티 관리자는 보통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보안 보고서를 통해서 다양한 플랫폼의 모바일 device를 쉽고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엠디엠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따로 모바일 기기만을 위해서 엠디엠 솔루션을 구현하는 회사들은 아직은 많지는 않습니다. 검토를 하긴 하지만 또 내부 직원들의 어떤 이슈에 의해서 모바일 device 관리를 위한 엠디엠 솔루션은 조금 고려 대상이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 스마트폰, 그 다음에 노트북, 맥북, 뭐 다른 윈도우즈 모바일 폰이라든지 다양한 device들을 이 앱솔루트 제품을 통해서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관리하시고 어, 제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추가로 도난 분실 시 데이터를 원격으로 삭제하거나 기기를 잠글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주요 기능으로는 그 에이전트를 자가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앞서 설명했던 그런 특징 중에 하드웨어 제조사와 제휴를 통해서 에이전트를 자동으로 재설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작동할지 물론 정말 포맷을 하고 파티션까지 다 지웠지만 오에스를 다시 설치하면 해당 에이전트는 사용자에게 알리지 않고 자동으로 복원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그 위치 기반의 기술을 제공하기 때문에 모바일 device나 노트북이나 이런 장치들에 대한 그 위치를 제공을 통해서 분실이나 도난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업에서는 많은 데이터 유출 사고들이 있어서 다양한 솔루션들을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모바일 기기라든가 다양한, 어, 개인 데이터 또는 업무 데이터를 통해서 분실이나 도난 시에 데이터가 유출되는 것을 막기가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원격 데이터 삭제 기능을 통해서 강력하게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주요 기능으로는 자산관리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기기 보안, 그다음에 위치 추적 기술, 도난 회수 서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이 네 부분으로 보고 있는데요. 상세 기능으로는, 어, 자산관리에서는 기본 저희 엠디엠, 그리고 일반 PC 쪽에서 보면 자산관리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기업들이 현재 사용하고 계신 솔루션이죠. 엠디엠과 자산관리 솔루션이 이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모든 device, 멀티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device에서 한 번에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안 부분에서는 데이터의, 어, 위험이나 폐기 대상의 중요한 데이터 삭제, 그리고 중요한 데이터를 분실했을 경우에 데이터를 회수하는 기능들, 그리고 자산의 위치를 추적해서 인터넷 지도상에 표시해 줄 수 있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요. 특정 영역을 지정해놓고 geofence라고 해서 특정 지리적 위치를 지정해놓고 그 위치를 벗어났을 경우에 알림을 해서, 어, 데이터나 이런 모바일 기기들이 유출되는 거에 대해서 사전에 관리자가 알아챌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실이나 도-, 도난 당한 컴퓨터에 대해서 수사 연계 서비스를 제공해서 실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장치들을 회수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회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추가적으로, 어, 글로벌 부분을 지원하기 때문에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출장을 가셔서 분실했던 어떤 장치들에 대해서도 회수가 가능합니다. 어, 실제, 어, 기능 소개는 드렸고요. 간략하게 데모를 보면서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엠디엠이나 요즘 다양한 솔루션들은 기업 내 on-premise 방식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간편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웹 유아이로 접속만 하시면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국내, 국내 비즈니스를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리자를 위해서 한글화는 모두 백 퍼센트, 어, 그 다음에 내부의 매뉴얼도 모두 다 한글화 되어 있는 상태로 관리자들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어, 보고서 기능에서 보시면 자산 보고서를 통해서 다양한 장치들의 그 자산 현황을 조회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자산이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어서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지만 굉장히 자세한 그런 자산 현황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일반 뭐 자산관리 솔루션들을 보시면 간략하게만 소개가 되어 있고 크게, 어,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하드웨어 현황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어서 관리자를 통해서 보고서 파일로, 어, export 한다든지 실제 보고서를 출력한다든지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모바일 쪽에 대한 장치들도, 어, 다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 들어가 보시면 해당되는 장치의 버전이라든가 오에스 정보들, 상세한 정보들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드웨어 자산에 대해서 쉽게 조회가 관리가 가능하신데요. 보신 것처럼 노트북부터 맥북 모든 자산을 다 제어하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소프트웨어 설치 개요 보고서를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윈도우즈 피씨가 소속된 그룹을 하나 설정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피씨에 설치된 현황이 다 보이게 됩니다. 어, 현재 설치된 장치의 수, 그리고 장치 목록, 어떤 피씨가 설치했는지 일반적인 자산 관리에서 볼 수 있지만 그 소프트웨어 정책이라든가 라이센스 현황을 등록을 해놓고 라이센스가 compliance가 위배되는 현황도 한 번에 레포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보안 기능입니다. 어, 물론 모바일 관리라든가 이런 관리적인 기능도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 하실 수 있지만, 어, 이 보안 쪽 기능에서는 죄송합니다. 화면이 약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법 소프트웨어 현황이라든가 설치 현황들, 그다음에 브이쓰리라든지, 어, 이런 백신 소프트웨어 설치 현황들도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황 관리가 가능하시고요. 디스크의 암호화 형식, 그다음에 불법 소프트웨어 보고서, 운영체제 버전이라든가 세부 패치 버전까지 전부 다 관리가 가능합니다.
호출 기록 및 손실 제어라고 하는데요. 어, 손실 제어 부분에서는 어, 만약에 어떤 device 장비가 손실을 입었을 때, 쉽게 말하면 도난이나 분실을 했을 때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럴 경우에 아까 장치의 위치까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 위치를 한번 볼까요? 참고로 이 기능은 직원들은 굉장히 싫어할 것 같은 기능이죠. 예. 어, 궁극적인 목적은 어떤 장치의 보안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현재, 어, 사원들이 사용하고 있는 어떤 device 장치들에 대해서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어, 조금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데이터라든가 보안 부분에서는 필수적인 그런 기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이곳이 저희 회사거든요. 네, 그래서 데모 장비들이 내부에 있어서 그 해당 데모 장비들이 있는 위치가 현재 지도상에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 그 화면에 보이시는 이 테두리를 geofence라고 합니다. 경계를 설정을 해놓고 그 경계 밖으로 벗어났을 경우에 관리자에게 알림을 줘서 어떤 중요한 장치라든가 중요한 기기들이 외부로 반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 내부에 있는 장치들이 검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은 기본적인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어, 우선 중요한 작업이 있습니다. 중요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이 아무 관리자나 실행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 오티피 방식으로 관리자에게 메일을 보내서 일 회 인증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알에스에이의 시큐어 아이디를 이용해서 인증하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 코드 요청을 하게 되면 그 인증 코드를 사용해서 중요한, 어, 작업은 실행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데이터 삭제가 가능한데요. 어, 데이터 삭제라고 하면 굉장히, 어, 보통 운영체제를 다시 설치하면 제 데이터가 D 드라이브에 있다라 가정을 했을 때 C 드라이브를 포맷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다른 솔루션들은 절대 D 드라이브의 데이터를 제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앱솔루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아까 보셔, 말씀드렸던 그 자가복구라는 persistent 기능을 통해서 에이전트가 자동 복원되고 복원되더라도 데이터는 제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데이터 삭제 요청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신 것처럼 요청 코드를 우선 받아야 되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삭제할 장비를 장치는 선택했고요. 지금 보시면 피씨에서 사용자 지정 정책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사용자 지정 정책은 회사의 정책에 따라 업무라든가 무슨 설계 도면 파일이라든가 특정 확장자들에 대해서 미리 지정을 해놓고 그 정책에 따라서 데이터들을 삭제하도록 어, 할 때 사용자 지정 정책을 이용하게 되고요. 모든 파일 또는 모든 파일 보안, 그 다음에 모든 파일 섹터 지우기. 어, 실제로 어, 작동이 되나 물론 해봤습니다. 실제 그 모든 파일하고 보안까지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누가 그 분실을 했던 장비를 습득을 해서 컴퓨터를 켜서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삭제가 된다는 메시지가 뜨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파일이 그냥 사라집니다. 그 순간 갑자기 컴퓨터 꺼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바로 부팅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데이터 컴퓨터가 사용 중일 때 데이터를 삭제하고 운영체제 관련된 프로그램들, 기타 어플리케이션들, 오에스 모든 파일까지 모두 실행 중에 삭제가 되면서 향후에는 오에스까지 킬 수 없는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맨 아래 보시면 모든 섹터나 파일 오에스까지 지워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덮어쓰기 기본이 일곱 회로 데이터를 원천적으로 복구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맥이나 모바일에서도 같은 형태로 어, 중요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그 삭제 기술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장치 잠금 기능인데요. 어, 간단하게 제가 만약에 커피숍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누가 노트북을 들고 나갔습니다. 중요한 데이터도 있고 분실될 위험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회사 관리자에게 전화를 해서 내 피씨를 좀 잠궈달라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 경우에 장치 잠금 요청을 통해서 장치를 선택하고 분실 장치라는 메시지, 미리 준비한 메시지를 어, 선택을 해서 사용자 화면에 이 메시지를 띄우면서 장치를 잠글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특정 암호를 통해서 바로 암호를 풀 수 있게끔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어, 실제 그 하나 피씨를 미리 준비해서 잠궈놨습니다. 명령을 좀 수행을 해놨고요. 지금 이게 이제 분실물, 어, 노트북을 습득한 사람이 장치를 켰을 때의 상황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장치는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요. 이렇게 물론 암호를 안다는 전제하에 예, 만약에 부팅을 하거나 하면 사용자 피씨는 이렇게 잠기게 됩니다. 암호를 초기화하거나 해도 이렇게 초기화가 된 상태에서도 어, 잠기게 되고요. 미리 준비한 패스워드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바로 풀리게끔 할 수 있겠죠. 원주인이 다시 회수를 했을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암호를 바로 해제해서 실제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어, 이 장치를 분실했을 때 안에 중요한 파일이, 솔직히 파일이 굉장히 많으시죠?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안에 어떤 게 중요한 거 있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솔직히 어떤 걸 내가 지워야 되고 어떤 게 필요한지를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파일 목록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피씨에 특정 파일을 선택을 해서 특정 드라이브에 어떤 파일이 있는지 사전에 선택을 해서 전송을 하게 되면 해당 파일이 있는 그 목록이 표시가 되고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파일이 어떤 파일이 내부에 있는지 정보를 취합을 해줍니다. 열어보시면 이렇게 안에 어떤 파일이 있는지 텍스트 파일로 정보가 남게 되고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제가 정말 중요한 파일, 이 파일은 컴퓨터 버리더라도 이 파일은 꼭 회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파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회사의 정말 중요한 문서, 요즘 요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해커로 인해서 뭐 원전 도면도 유출되고 이런 상황이죠. 제 어떤 중요한 자료가 있었을 때는 중요한 자료만은 회수해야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파일 검색을 통해서 검색한 정보를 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검색 요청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특정 파일을 만약에 C 드라이브에 업무 밑에 자, 이 파일이 중요한 업무 파일입니다. 예. 이런 경우에 해당 파일을 밑에다 추가하게 되고요. 이렇게 스무 개의 파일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해서 이 명령을 클라이언트 단에 실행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파일이 어, Absolute 쪽의 클라우드 서버 쪽으로 회수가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결과 끝난 이후에 그 해당 파일을 저희가 클릭해서 다운로드가 받을 수 있는데요. 그 중요한 파일이라고 해서 Absolute 쪽에 저장된다라고 하면 혹시 Absolute 통해서 유출되는 건 아닐까라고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어, 굉장히 고도화된 암호화 기술이나 여러 가지 어, 암호화 기술을 통해서 Absolute 쪽에서도 열 수 없고 저희 클라이, 그 클라이언트 관리자를 통해서만 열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적으로는 전혀 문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강력한 회수 기능을 좀 가지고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까 도난 회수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인데요. 제가 어, 일례로 저희 회사에서도 몇 년 전에 한 직원분이 맥북을 가지고 출장을 가셨다가 공항에서 소매치기 비슷한 형태로 잠깐 뒤돌아보는 사이에 노트북이 없어진 케이스가 한 번 있었습니다. 어, 물론 고가의 장비도 장비지만 안에 있는 데이터도 굉장히 문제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 우선은 현지 경찰에 먼저 신고를 하게 됩니다. 현지 경찰에 신고를 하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어, Absolute 관리자를 통해서 그 도난 신고를 Absolute 쪽 센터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난 보고서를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당 하드웨어 제조사 모델이나 자산번호 이런 것들은 이제 이미 장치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gathering 되는 정보들이고요. 그리고 언제 어떻게 도난당했는지, 어떤 나라에서 도난당했는지 이런 현황들을 입력을 하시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난 이제 상세 정보, 뭐 어떻게 하다 어떻게 도난을 당했고 이런 정보들이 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역 관할 경찰서에 신고를 하셨던 거에 대한 정보를 가져와서 같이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분실한 사람의 정보를 좀 입력을 하게 되고요. 이런 정보들을 준비해서 보고서를 보내게 되면 앱솔루트 쪽에서, 어, 그 관제를 해서 그 정보들을 어떤 지역 경찰과 어, 협업을 해서 해당되는 장치를 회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어, 대략적인 기능은 좀 소개를 좀 드렸고요. 어, 우선 이 기능으로만 보셔도 굉장히 보안이나 어떤 관리적인 측면이 굉장히 강한 그런 솔루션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남은 기능 어, 다시 본 자료로 돌아가서 소개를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대상 장치의 목록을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검색된 파일을 넣어서 대상 파일이 클라우드 쪽으로 예, 저장되도록 해서 복구하는 과정이 이렇게 일련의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고요. 이 결과에 따라서 해당되는 중요한 파일을 다시 제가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난 회수 절차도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우선 신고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도난 지역 경찰서에 대해서 사건 접수를 하고 어, 관리자를 통해서 도난 보고서를 아까 보신 것처럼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어, 도난 장치 지원팀을 통해서 그 위치, 뭐 요즘에 뭐 노트북에는 지피에스가 탑재되어 있는 것도 있겠죠. 그리고 해당되는 아이피라든가 어, 모바일 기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모바일 기기니까 위치 기반이기 때문에 또 장치를 더 쉽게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역 경찰 수사 지원을 통해서 어, 좀 더 데이터가 포함된 이 모바일 기기들을 회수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사 진행 및 회수를 통해서 지역 경찰 쪽에 수사를 통해서 예, 대, 그 장치를 회수할 수 있고요. 실제로 그 저희 내부 직원분이 아는 그 경찰서 지인분을 통해서 확인을 좀 했는데 어, 자문을 구한 경우로 볼 때는 우선 맥 어드레스라든가 어떤 이런 정보만 알아도 장치를 회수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기업에서는 맥 어드레스까지 보완 잘 안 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맥 어드레스만 안다고 하더라도 어떤 웹 포탈이라든가 유-, 유명 포탈에 접속하는 그런 아이피라든가 위치를 가지고서도 수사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실제적인 위치까지 어느 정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회수율이 전 세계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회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간단하게 아까 자가복구 기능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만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Absolute 모니터링 센터를 통해서 에이전트를 설치를 이미 해놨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전트가 유실된 경우에 어, 유실에 대한 정보가 Absolute 모니터링 센터와 연결이 돼서 그 정보를 다시 복원해주는, 재설치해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방화벽이 있거나 어, 대부분 네트워크가 차단이 되어 있어도 저희가 팔십 포트라는 일반 웹 browsing 할 때 사용하시는 팔십 포트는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팔십 포트를 통해서 확인하고 복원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 인터넷이 되는 환경에서 사용하신다고 하면 에이전트는 자동으로 복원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 아이티 관리자는 어디에 있는지 위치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Absolute 기능이, 그 자가복구 기능이 어떻게 작동되냐 하면 어, 저희 바이오스나 펌웨어에 이미 사전에 하드웨어 vendor들과 어, 협조가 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이 많은 하드웨어 제조 vendor들이 이미 그 자가복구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 펌웨어를 탑재하고 있는 그런 vendor들입니다. 물론 노트북도 있겠고요, 피씨도 있겠고요, 타블릿, 모바일 폰 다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시리즈는 이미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피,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이번에 나온 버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많은 하드웨어 기기들을 이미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치들은 이미 자가복구 기능을 거의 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기들이다라고 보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시스템 요구사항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은 다 지원합니다. 윈도우 팔 점 일부터 서버 제품까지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모바일 기기는 안드로이드 제품부터 심비안, 뭐 윈도우즈 모바일, 블랙베리들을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other 오에스는 리눅스 유분투라든지 맥오에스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필수 구성 요소 사항이 하나가 좀 더 예외사항으로 들어있는 게 바로 인터넷 connection입니다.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지 저희가 어, 하고자 하는 이런 서비스라든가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네트워크를 다 차단하고 네트워크도 끄고 그냥 집에서 혼자만 어, 로컬 게임을 위해서 누가 훔쳤다라고 하면 방법은 없겠지만 요즘엔 인터넷이 없이 피씨를 사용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저희가 기업에 좀 제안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그 에스엠비 시장에서도 이런 보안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좀 튼실한 기업에서 어떤 도면이 해외로 유출돼서 큰 피해를 보는 사례들도 많기 때문에 보안적인 측면 또는 아이티 관리자가 하나의 플랫폼으로 내부에 on-premise 형, on-premise 형태로 설치하지 않고 이런 많은 멀티미디어, 아니, 그 멀티 플랫폼의 device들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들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Computrace 제품을 선택해야 될 만한 그런 이유들을 좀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요. 어, 가장 종, 그 다양한 종류의 device와 오에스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BitLocker 같은 그런 하드, 뭐 하드디스크 그 암호화 기술을 같이 어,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보안 수준을 거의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려서 데이터 유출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기의 위치 추적과 도난 회수 서비스는 전 세계에 어, Computrace 단 하나뿐이다라는 거 굉장히 장점이고요. 그리고 모니터링과 회수 서비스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앱솔루트 쪽에서 대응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계 유일의 특허인 자가복구 기능을 지원하는 부분이 어, 굉장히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